그날 삼일절 박선해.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오로지 하나 나라 잃은 서름에 식민지는 질곡을 뿌렸던 환의 외침이었고 복받침은 메아리 되어 길이길이 울려 퍼졌다. 억압과 탄압으로 꽃이 이름 없이 베어갔고 총칼이 덥석 속살 다 찢었다. 낭자한 피의 진실이 사살되었고 한 생명 다 살지 못하고 사라졌다. 처절히 타오르던 민족 독립의 항거는 자유와 정의 앞에 죽음이 두려웠으랴. 자존심은 더욱 면면히 일어서서 목숨이 아깝지 않았으리니 불굴의 의기를 기억하여 잊지 말아야 하겠다. 충정의 그 함성을. 흐르는 한강물이 무정하여 삼켜가버린 세월은 손잡고 물어도 고요하나 채이고 채이며 밟혔던 푸른 청춘들이 찬연히 산화한 한 줄기 빛으로 내리내리 찬란한 애국혼이여라. 숭고한 생명은 창렬한 이념을 심었고 강렬한 힘이 되어 세세토록 나부끼고 거룩하여라. 민족의 정신이여 역사의 진동이여, 그날의 꿈과 희망은 태극기에 영원토록 살아있어라. 오늘 아름다운 열사를 따라 장엄히 외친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